어, 단기 숙소 이제 계약 끝나가지고 어, 단기 숙소에서 이제 나와서 새 집으로 이사 갑니다. 일하는 데랑 가깝고 헬스장이랑 가까워서 훨씬 더 좋죠. 맨날 걸어서 여기까지 삼십 분 왔다 갔다 하려면은 힘드니까 왕복 한 시간. 골드코스트 새 집으로 이사 온 다음부터는 웨이트 안 하는 날마다 아침에 조깅을 하고 있어요. 이제 슬슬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집 근처에 view가 되게 좋은 곳이 있어요. 되게 뭔가 휴양지 느낌 나는? 보여드릴게요. 파도가 세서 사람들 오늘 서핑하는 사람이 없네요. 아, 햇빛 진짜 뜨겁다. 오, すごい.
でしょうよ。
응?
でしょうよ。
됐어요?
음.
인정 인정?
음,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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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오.
頑張って。
와우.
頑張れ。
아, 햄버거? 햄버거?
ファイティン。
오, 어, 이거 무너지네. 이거 안 되겠다. 이렇게.
わおわおわおわお、えー、嘘でしょ。嘘だ。嘘だ、絶対嘘。うわー、嘘。
ワンホールいった。ワンホール。
え、 Big mouth. Your mouth is very big.
美味しい。맛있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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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 없어? 응? 응?
음, 음, 음. 야. 우와. 이, 우와. 음. 지금 오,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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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응. 어이구, 어이구, 침 받았다. <laughs> 침 흘렸다. 침 받았다. 응? 싫어?